자, 웨이트 끝나고 볼 타러 갑니다.
뭐야?
Hi.
Hi. 유하. 아, 영하네 언니는.
저기 악마 관장님 김혜리 선수.
야, 거의 우리가 저랑 영자인데요.
아, 오케이.
뭘 오케이야.
야, 이거 야 열어봐. 카메라.
언니 그냥 열면 열려요. 와, 혜리 언니 저 기력 보충한다. 와, 어이없다. <laughs> 계속 먹고 있다.
내가 멀리 갈게. 저기 여기 여기.
저한테도 좀 따뜻하게.
몇 점 내기?
10점 내기.
오케이.
3점 주고 10점 내기 오케이.
언니 저희 어떻게 된다고 언니요? 어? 별로 없어. 몇 분 뛰는 거예요? 10점. 10점. 언니 저희가 이기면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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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?
종료.
아, 이겼어요! 와! 우리가 이겼어요! 여러분 진짜 힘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언니 여기 닫아야 돼요? 이렇게 닫는 건가?
어, 그렇게 가자면 돼.
아, 네, 재밌었어요, 여러분. 내가 유일하게 치달을 해본.
아, 자존심 상해 오늘.
자주 뛰어요, 소연 언니. 저 치달 좀 하게. <laughs> 아, 자, 이 지옥에서 드디어 벗어나는 건가요? 네, 천국의 문이 열렸어요, 여러분. <laughs> 여기 너무 좋다, 시설이. 너무 좋아요. 여기 어디라고요?
김영일 오빠 축구클럽입니다.
네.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멋있죠? 저 로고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들어온 입구부터. 언니 그러면은 능이백숙 먹는 건가요? 네. 자, 백숙 먹으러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자, 여러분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내기에 이겨서 언니들이 사는 거예요.
뭔데?
<laughs> 이거 보세요. 진짜 맛있겠죠? 아, 여기 진짜 밥까지 먹고 하면 진짜 맛있어요.
볶음밥 2,000원이네, 미안해.
<laughs>
뭐 추가할 때마다 미안해.
아, 맞다. 언니가 사니까 추가해도 되죠?
팍팍 추가해.
<laughs> 추가하자, 추가하자.
맞지?
갑자기 먹방. 너무 맛있어. 먹고 카페 내기 있으니까 카페도 사주겠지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박수.
우!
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<laughs>
이거 누구 마스크 다들 쓰고 다니시네.
어머, 내 바닥에 다, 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, 내가 나았나? <laughs> 내가 나았나? 나 오리 먹고 나았나 봐, 오리를. 잘 먹었습니다. 카페 왔습니다. 케이크 먹고 싶대? 저기 케이크 있어. 뭐 먹고 싶대?
수건 언니 초코 케이크 없어요. 와서 보세요.
아, 있어요? 아, 없다고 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언니 없대, 없대. 초를 사오라고? 아, 내 초를 내가 사오라고? <laughs> 아, 언니 안 해도 돼요.
여기 주변에 뭐 있나?
네, 맞아요.
제가 꽂힐게요.
그런 거 있잖아요. 요새 어플에 초 이렇게 하는 거. 핸드폰으로.
그걸로 찍어달라고?
<laughs> 아니, 뭐 내 입으로 말해야 되나. <laughs>
아, 나 차에 초 있는데. 나 차에 초 항시 대기 중이거든.
아니요요. 아, 이거 이벤트? <laughs> 그니까
로맨틱하네.
언제 무슨 일이 있을지
로맨틱하네.
로맨틱하다.
모르잖아.
와.
대박. 비주얼. 제 케이크 제가 샀습니다. <laughs> 차마 초는 준비 못했고요. 언니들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는 거예요?
생일 축하 노래
작게 불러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영광에 생일 축하합니다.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 얼굴도 못생기게 왜 태어났니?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아, 소원 다시, 다시, 다시 소원 빌고. 이제 다 먹고 집에 가는 건가요? 이제 드디어?
드디어
이 지옥에서 벗어나는 건가요? 드디어?
지옥이야 재밌었으면서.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제일 재밌게 놀았는데 혼자 생일 케이크 내가 사고.
야, 내가 다 먹고.
<laughs> 혜련이 또 멋진 차 타고 집에 가십니다. 아, 하지 마세요. 제 심장 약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. <laughs> 기쁨의 콩나물중. <laughs>
얼굴이 너무 작아서요.
어머머머머머. <laughs> 언니 새인 줄 알았어, 새. <laughs> 턱 다 나왔어요, 언니.
마스크를 다 가려줘요.
턱 다 나왔어요.
아, 왜 이러는 거야? 관종이야?
야, 야, 우와,
<laughs> 새가 꿈틀댄다, 새가. 새가 꿈틀댄다.
야, 야, 야.
못 가.
몰라, 운동하러 올 거야, 안 올 거야?
언제 목요일? 다음 주 목요일? 다음 주 목요일 다시 지옥 시작인가요? <laughs> 그때는 빠져나올 수 있어요? 알겠어요. 그때 지옥 2탄 한번 찍어봅시다. 와, 씨, 뭐야! <laughs> 제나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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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거의 빛 영주.